입니다. 약한 자로 강하게 하시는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15장 1절로 6절 말씀 봉독해 올릴게요. 제목은 믿음이 강한 사람은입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은 그 믿음을 자신을 기쁘게 하는데 사용하지 말고 믿음이 약한 사람을 기쁘게 하는데 사용해야 합니다. 이제 2026년 새해가 밝았고 시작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이시겠지만 우리는 한 해가 시작되는 시점에서 모두들 다짐을 하기도 합니다. 올 한 해는 이러하리라 저러하리라 그리고 이렇게 할 것이다 저렇게 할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듣는 이야기 중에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 또 작심삼일이라는 말도 있지요. 왜인가요? 시작의 마음이 오래가지 못하고 <clears throat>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작하지 않는 사람보다는 나은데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올 한 해는 믿음이 강한 사람이 되어 믿음이 약한 사람을 기쁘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5장 로마서 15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하여 보여준 깊은 영적 통찰이 담겨있는 말씀으로서 믿음이 강한 자와 약한 자가 어떻게 서로를 대하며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지를 아주 섬세하고도 진실하게 가르쳐주고 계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단지 과거의 로마 교회만을 향한 교훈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여전히 교회와 가정과 모든 신앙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붙들어야 할 살아있는 말씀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먼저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하며 신앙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아주 분명한 책임을 지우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강함은 결코 혈기나 지식의 많음이 아니라 믿음 안에서 주어진 자유와 확신을 의미하는 것이며, 약함이란 믿음이 부족하거나 양심이 아직 연약하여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율법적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상태를 가리키는 말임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판단하거나 무시하지 말고 오히려 그들의 짐을 함께 지며 그들의 연약함 위에 사랑으로 다리를 놓으라고 권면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앙은 경쟁이 아니라 동행이요, 우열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세워가는 거룩한 연합이기 때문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께서는 주위의 많은 분들을 세워나가시리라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세상은 힘 있는 자가 약한 자를 밟고 올라서는 구조로 돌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강한 자가 더 낮아져서 약한 자를 품고 섬길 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신비한 질서 위에 세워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 원리를 몸소 보여주셨는데, 그분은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낮고 천한 육신의 모습으로 오셔서 병든 자를 만지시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시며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우리 모두의 약함을 친히 담당하신 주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2절 말씀 중에 이러한 말씀이 있지요. 그래서 바울은 계속해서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권면하면서 그 근거를 그리스도의 삶 안에서 찾고 있는데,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라고 선언함으로써 우리 신앙의 기준은 언제나 예수님의 모습이어야 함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를 기쁘게 하기는 쉬운데, 나의 입을 즐겁게 하기는 쉬운데 남의 입을 또 타인을 기쁘게 하기는 결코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단계를 넘어선다면 저와 여러분 참으로 수준 있는 분들이 되어질 것 같습니다.
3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나니 말씀하셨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신 삶은 한순간도 자기 만족을 위한 삶이 아니었고 오직 아버지의 뜻과 잃어버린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자신을 온전히 내어주는 희생의 삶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절정은 바로 갈보리 언덕 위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사건이었음을 우리는 너무도, 너무도, 너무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고 말하면서도 자신의 편안함만을 먼저 생각하고 공동체의 연약한 지체를 외면한다면 그것은 참 제자의 길에서 벗어난 모습이 될 수밖에 없음을 이 말씀은 엄중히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겨야 할 것은 약한 자를 품는 일이 곧 우리의 신앙을 약하게 만들거나 진리를 타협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장 온전하게 닮아가는 거룩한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서 상대방을 정죄하고 마음으로 거리를 두지만 바울은 그러한 태도야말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씨앗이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자기 기쁨을 내려놓고 타인의 유익과 덕을 먼저 구하라고 요청하며 이것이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가장 실제적인 방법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하여 한 가지 예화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산골 작은 마을에 오래된 나무 다리가 있었습니다. 이제 요즘에는 튼튼하게 나무를 놓지만 예전에는 나무 다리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나무 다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월이 지나 비가 맞고 눈도 맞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약간씩 약해지겠지요. 그런데 그런 다리가 있었는데 원래는 튼튼하게 만들어졌지만 세월이 흐르며 여기저기 금이 가고 일부 나무가 썩어가기 시작하였고 마을 사람들은 그 다리가 이제 무너질까 두려워하면서도 누구 하나 쉽게 손을 대어 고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살고 있던 한 목수가 그 다리를 바라보면서 마음에 큰 부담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하면 저 다리를 고쳐볼까? 새 다리를 만들기에는 힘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만큼 그 썩은 부분을 도려내고 약해진 기둥을 보강하며 금이 간 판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고쳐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처음에는 저렇게 수리한다고 해서 뭐 얼마나 가겠어, 오래 가겠느냐고 말하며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다리는 다시 안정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다리를 건너면서 안전하게 왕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훗날에 사람들이 그 목수에게 왜 그렇게 힘들게 다리를 고쳤느냐고 물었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이 다리를 건너야 할 어린 아이와 노인들이 넘어질까봐 무서웠을 뿐입니다. 완벽한 다리를 세우지는 못했지만 약한 부분을 붙들어 주는 것이 나의 몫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는 그의 말은 우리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는 오늘 말씀의 정신을 잘 보여주는 비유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우리도 공동체 안에서 완벽한 사람을 만들기보다 흔들리는 부분을 붙잡아주는 사람이 되도록 부름받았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이어서 성경이 기록된 목적을 설명하면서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와 성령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구약의 모든 기록과 하나님의 역사 속 사건들이 단순한 과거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인내하는 법과 위로를 받는 길을 가르치기 위한 하나님의 의도적인 은혜의 도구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읽을 때 단순히 지식을 쌓기 위함이 아니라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위로하시며 끝까지 소망을 품게 하신다는 사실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믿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서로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시기 원하신다고 기도하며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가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교회의 궁극적인 목표가 단순한 숫자의 성장이나 외형적인 성공이 아니라 마음의 일치와 입술의 일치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 공동체가 되는 것임을 분명히 선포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다 다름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같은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찬양하고 하니까 일주일 전에 이제 영화 개봉한 영화 신의 악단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신 분도 계시고 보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제 그냥 대략적으로 설명하자면 북한은 우리처럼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지금은 없지 않습니까? 지하 교회가 있다고 하긴 하는데 그 북한이 이제 외국의 그 많은 원조를 얻기 위하여 우리나라 사람처럼 이렇게 교회를 만들어서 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원조를 하겠다 하는 그런 제안을 함으로써 시작되는 스토리인데, 그럼으로써 이제 그렇게 예수님 믿는 사람을 처형하고 이렇게 하는 그 북한에서 이제 우리 지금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모여 있는 이런 실제적인 상황을 연출을 해야 하는 그런 이렇게 오더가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북한의 어투와 말투 이런 게 이제 자연스럽게 배어나지 못하는데 이제 그렇게 해야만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작전을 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슨 어디 어느 곳에 있는 악단을 모으고 이래서 이제 그런 스토리를 흘러가는데 그분들이 찬양을 함으로써 이렇게 성령 체험을 하고 은혜를 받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볼 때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드리고 찬양하는 이 중에서도 우리가 성령을 받을 수 있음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는 교회는 교회적으로 이렇게 단체 관람을 왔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찬양하고 이렇게 단어가 나오니까 그 이제 영화가 생각이 나는데 은혜라는 이제 찬양을 그분들이 부릅니다. 그런데 잔잔하게 흘러가지 않습니까? 우리 사모님 은혜 찬양 한 곡 하시면 좋은데 시간상. 그래서 그 은혜를 이제 듣는데 북한 그 간부가 그렇게 힘이 없게 찬양해서 어떻게 하겠느냐, 혁명적으로 부르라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그 은혜가 갑자기 은혜 음악이 찬양이 이제 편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유튜브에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참 웃음을 띠게 되는 그런 스토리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 모두 이렇게 함께 찬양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울고 웃을 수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세상은 하나님이 계신 공동체의 모습을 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한 가지 중요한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강한 자인지 약한 자인지를 따지기 전에 먼저 나는 지금 누구를 세우고 있는가, 누구의 약함을 품고 있는가, 누구의 짐을 함께 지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성숙은 더 자유로워지는 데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자유를 가지고 얼마나 더 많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가에 달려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자유를 얼마나 하나님 앞에 활용함으로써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느냐, 타락하느냐 또한 그런 기준도 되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약한 자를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약한 자를 업신여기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끝까지 이해하려 애쓰고 기다려주며 기도해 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교회를 세워가시고 우리의 가정과 삶의 자리에도 하늘의 평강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라건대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서 서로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시며 우리의 삶이 한 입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룩한 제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드리겠습니다.